긍정이 영상툰. 여보, 우리 둘 다 같은 직업이라 좋다. 서로 직업이 힘든 점을 이해하잖아. 나도 빨리 출산하고 일 다시 시작하고 싶다.
출산하면 바로 다시 일 시작하려고? 너무 몸에 무리 오지 않을까? 무리하지 마. 걱정돼.
걱정 마. 내가 쉬면 나라를 지킬 사람이 부족해지잖아. 조금이라도 쉴 수 없어. 우리 가족도 지키고 나라도 지킬 거야.
My angel, I love you. 역시 책임감 있는 멋진 여자야.
어, 배가 아픈 것 같아, 여보. 아이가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 진통 시작됐어.
뭐? 지금 배 아파? 당장 병원으로 가자.
여보, 우리 아기 너무 이쁘다, 그치?
고생했어, 여보. 여보 몸 회복할 수 있게 딸기 미역국 가져왔어. 먹어봐. 여보 이거 좋아하잖아.
딸기 미역국? 꺄! 나 이거 정말 좋아. 고마워, 여보. 냠냠. 역시 맛있다. 나 2달 뒤에 바로 일 시작할 거야, 여보. 꺄! 아기 너무 귀여워. 오구구구구. 요럴레이요. 오키키. 꺄, 꺄. 아, 너무 귀엽다. 정말 선배님 쏙 닮았네요. 그치? 나랑 남편이랑 똑 닮았어. 신기해. 남편도 일하고 있고 아기를 봐줄 사람이 없어서 같이 왔어. 선배님, 출산하신 지 2달 만에 바로 일 근무하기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사람이 부족한 상황에 내가 쉬면 안 될 것 같아. 그리고 나 건강하잖아.
10분 거리에 큰 불이 발생했다. 긴급 출동, 긴급 출동, 빨리 출동해!
젤리야, 너가 아이 좀 봐줘. 할 수 있지? 10분 거리에 큰 불이니까 빨리 화재 진압하고 올게. 네, 다녀오세요. 생각보다 더 큰 불이잖아. 이 정도 불길이면 물이 부족할 거야. 근처 호스에 물을 연결하자. 3시간이 지났는데도 불이 전혀 꺼질 기미가 안 보여. 여보세요? 무슨 일이야? 선배님, 아기가 계속 울어요. 제가 기저귀도 갈아보고 놀아주기도 했는데 1시간 동안 울어요. 어떡해요? 선배님 언제 오세요? 휴, 어떡하지? 그럼 여기로 와볼래? 선배님, 아기랑 저 왔어요. 아기가 계속 울어요. 어떡해요? 아기 돌보느라 힘들었지? 고맙고 미안해. 우선 좀 손수건으로 닦고. 배고픈 것 같다. 아기 줘볼래? 아마도 배가 고팠던 것 같아. 아직 분유를 안 먹어서 모유수유만 하고 있거든. 우와, 신기하네요. 엄청 울었는데 또 그치네. 엄마의 사랑이 느껴지는 건가? 지금 모습 정말 감동이에요. 선배님, 이 모습 저 찍어도 될까요? 제 인스타에 올리려고요. <laughs> 뭐 이런 모습 찍어서 뭐해. 이게 뭐 별 대수라고. 자, 이제 다시 아기 잠깐 봐줄 수 있지? 나는 계속 불 끄도록 할게.
후, 드디어 불 진압했다. 인명피해는 아무도 없어서 다행이야.
혹시 멸치 소방대원 맞으신가요? 영광입니다. 큰 불 6시간 화재 진압하는 와중에도 아기를 모유수유까지 하시고 아기가 2개월 된 아기라고요?
대단하세요. 지금 사람들이 전부 인터넷에서 열광하고 있어요. 사진을 보고 엄마 모성애를 느끼며 감동했어요. 인터뷰 가능하시죠?
감사합니다. 그치만 저는 대단한 사람이 전혀 아닙니다. 여성 소방대원분들이 전부 저처럼 이렇게 불을 끄는 와중에 아기가 배가 고파하면 모유수유를 하기도 합니다.
직업정신이 투철하시네요. 멋지십니다.
엄마, 출동, 출동! 불 끄러 출동하자!
<laughs> 우리 딸 꿈이 뭐야?
나는 엄마처럼 멋진 소방관이 될 거야. 우리 엄마, 아빠가 제일 멋있어.
하하, 역시 우리를 쏙 닮았어. 너무 귀여워.
6시간 화재 진압하다가 2개월 된 아이가 배고파 울자 여성 소방대원이 아이에게 모유수유를 하고 다시 화재 진압을 하였고 같은 소방대원이 그걸 SNS에 올리자 인터넷에서 감동 물결.
어머니의 사랑이 느껴지네요. 실화라서 더욱 감동인 것 같아요. 아르헨티나에서 생긴 이야기입니다. 엄마, mother, I love you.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생입니다. 저는 중학생 언니가 있어요. 언니 때문에 너무 짜증나요. 언니 이름을 여행이라고 할게요.
이수학, 오늘 시험 본 거 잘 봤어? 가져와.
응, 잘 본 것 같아. 여기 엄마.
잘 봤네? 수고했어. 오랜만에 시험 잘 봤으니까 엄마가 용돈 줄게.
우와, 10,000원이다. 엄마 고마워. 앞으로도 공부 열심히 할게. 야, 이수아! 나 10,000원만 빌려줘. 뭐? 왜? 저번에도 돈 10,000원 빌려가서 안 줬잖아. 나 이번에 긍정이 인형 사야 해서 돈 모으고 있어. 안 돼. 아, 좀 달라고. 진짜 나중에 줄게. 나보다 어리면서 왜 까부냐, 너? 뭐? 아, 아니, 까부는 게 아니라 언니가 저번에도 빌려가서 안 주니까 그런 거잖아.
여행아, 나와서 밥 먹어.
아, 응, 알았어, 엄마. 고맙다, 동생아. 이씨, 착한 언니가 아니라 집에서는 일진놀이하고 짜증나.
수학이 이번에 시험 괜찮게 봤더라. 그래도 언니 본받아서 더 잘해야지. 한번 시험 잘 봤다고 기고만장하지 말고, 알았어? 여행 언니를 보며 항상 노력하면서 공부해.
<laughs> 엄마, 나는 엄마 좋은 머리 유전자를 닮아서 머리가 좋은 거야. 알잖아.
우리 딸 카라멜 콩자반 좋아하지? 어서 먹으렴. 너가 좋아하는 반찬이잖아. 먹고 더 똑똑해지렴.
오, 다이너마이트! 뚜두뚜루뚜.
어우, 이 머리카락 바닥에 다 뭐야? 이거 다 수학이 너 거지?
아니야, 엄마. 이거 다 언니가 빗질한 거야. 봐봐. 긴 머리에 색도 다르잖아.
시끄러워. 어서 청소 좀 해라. 머리카락이 바닥에 휘날리잖아.
엄마는 날 싫어하는 게 분명해. 언니가 공부 잘하니까 나만 미워해. <laughs> 야, 청소 열심히 해. 바닥에 머리카락 휘날리잖아. 엄마, 우리는 김자반 아이스크림 먹을까? 야, 이수아, 심심하다. 우리 숨바꼭질 할래?
뭐? 무슨 숨바꼭질이야. 싫어, 안 할래.
안 할 수 없어. 넌 선택권이 없거든. 너가 숨고 내가 찾으면 너는 나한테 너 용돈 반띵하기 어때? 너가 숨어서 안 걸리면 내가 너 심부름 하루 안 시켜줄게. 알았지?
뭐야, 조건도 내가 불리하고 별로잖아. 언니만 이득이고 안 하고 싶어.
자, 10초 뒤 시작한다. 19, 8, 7, 6, 5, 4, 3, 2, 1, 땡! 시작한다.
어디 숨지? 세탁기에 숨어야겠다. 여기 숨어있으면 언니가 전혀 못 찾겠지? 절대 안 들켜야지. 언니한테 들키면 내 용돈 다 뺏긴다.
야, 어딨냐? 꼭꼭 숨었냐? 내가 찾아낸다. 어딨냐?
언니가 세탁실에 왔네. 숨소리도 들리면 안 돼.
아, 어디 있지? 모르겠네. 어디 있나? 전혀 모르겠다. 여기 있네. 야, 어떻게 찾았어? 야, 재밌겠다. 내가 놀이기구 태워줄게, 동생아.
엄마 왔다. 여기 세탁실에서 뭐해, 여행아?
엄마, 나 꺼내줘. 언니가 나 여기 안에 넣었어.
이여행, 너 엄마가 그렇게 가르쳤어? 이게 뭐하는 짓이야? 너를 엄마가 너무 오냐오냐 해줬더니 고삐가 풀렸구나. 너 안 되겠구나. 따라와라.
내 머리 이게 뭐야? 내 긴 머리 어떡해? 다시는 동생한테 심한 장난 안 할게. 그냥 장난친 거야, 엄마.
엄마가 정말 화나서 언니 머리를 가위로 잘라버렸어요. 집에서 맨날 일진놀이 하던 언니는 엄마한테 참교육 당했어요.
김나무, 너 이 자식. 성적이 이게 뭐냐? 너 이게 사람 수준이냐? 아, 왜 그러세요? 저 열심히 푼 거예요. 이딴 성적으로 학교 다닐 거면 학교 그만둬라. 미래 가망이 없다. 너 같은 것들 학교 다니면 부모님들 돈만 나가는 거야. 돈 아까우니까 집에나 있어. 다음에 더 열심히 해볼게요, 선생님. 우유, 머리에 뭐가 들어있는 거냐. 자리로 돌아가라. 꼴도 보기 싫다. 이씨, 짜증나. 왜 나한테 맨날 난리야? 학교생활 재미없어. 솔직히 학교 다닌다고 미래 가망 있냐? 돈 많이 벌거나 좋은 직업 가질 수 있겠냐?
그건 인정. 솔직히 요즘 유튜버가 돈 많이 벌잖아. 틱토커나. 안 그러냐? 학교에서 알려주는 거보다 틱톡에 대한 거, 유튜브에 대한 거 이런 것 좀 알려주면 좋겠어.
너무 학교는 시간 낭비야. 야, 우리 땡땡이 칠래?
그래, 콜. 좋아. 가자, 가자. 좋다. 일단 나오긴 했는데 돈도 없고 뭐하냐? 어디 가지?
일단 편의점 가서 특왕 닭다리 하나 사 먹자.
오, 콜콜. 좋아. 어서오세요. 긍정 편의점입니다.
나는 편의점 치킨이 맛있더라. 냠냠. 야, 나 한 입만. 너만 먹냐? 치사하게. 야, 이거 작아서 나도 배고파. 너 돈으로 사 먹어. 아이씨, 너 진짜 시베리아 허스키 십정생이다. 야, 한 입 안 좋다고 그렇게 심한 말을 하냐? 진짜 너무하네. 와, 나 마상 입었어. 그니까 한 입만 달라고. 야, 한 입만 먹겠다며. 아, 진짜. 너한테 이래서 한 입 안 주는 거야. 이브라, 우리 이참에 진짜 틱톡이나 유튜브 이런 거 같이 해볼래? 나무야, 유튜브도 컨텐츠가 있어야 하고 틱톡 하려면 얼굴이나 몸이 멋지거나 춤을 잘해야 해. 노래를 잘하거나. 우린 뭐 잘하는 게 있냐? 공부도 못해서 선생님들이 맨날 싫어하고 미움만 받잖아. 우리가 뭘 할 수 있겠어? 어? 뭐야, 고양이네? 유기묘인가? 유기묘? 아, 맞아. 유튜브 보니까 유기묘를 찾으면 유튜브 조회수가 급등하더라. 우리가 저 유기묘를 영상을 찍어서 올리자. 그럼 영상 조회수 대박 날 거야. 오, 대박. 너 진짜 똑똑하다. 좋아, 좋아. 그럼 우리가 유기묘 100마리 찾아서 올리면 구독자 100만 명 찍을 수 있겠다. 오, 그러겠네. 역시 이브라. 너는 내 친구답게 똑똑하다. 하이파이브. 야옹아, 이리 와라. 이리 와.
난 야옹이다. 꺼져라.
야옹아, 착하지? 이리 와. 잡았다! 잡았어. 야야, 영상 잘 찍고 있어? 어어, 잘 찍고 있어. 대박이야. 이거 이대로 틱톡이랑 유튜브에 올리자. 여러분, 저희가 유기묘를 찾았어요. 추위 때문에 떨고 있었는데 저희가 잘 보살피고 좋은 가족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볼게요. 그치만 저희가 어리기 때문에 아직 고양이를 돌봐줄 돈이 부족합니다. 저희 계좌로 후원금을 주시면 고양이를 위해 사료값으로 잘 쓰겠습니다. 오케이, 다 찍었어. 야, 너 연기 잘한다. 내 친구지만 소름 돋네. 야야, 계좌 확인해봐. 돈 좀 들어왔냐? 어어, 좀 들어왔다. 그래도 더 들어오면 좋을 텐데 뭔가 확 이목을 끌고 조회수도 폭등할 방법 뭐가 있지? 아, 그러게, 뭐가 있지? 진짜 잘 모르겠네. 아, 야, 이건 어떨까? 야야, 받아라! 어, 나이스 캐치! 이번에 강스파이크 날린다, 받아라! 하, 야, 이렇게 유기묘로 투포환 놀이하는 건 우리밖에 없을걸? 어차피 유기묘라 주인도 없어서 잘못도 아니라 사람들도 재밌어 할 거야. 틱톡이랑 유튜브에 올리자. 그래, 좋아. 올릴게. 어때? 올리자마자 반응 좋지? 어? 야, 반응 미쳤어. 반응 좋지? 역시 내 생각대로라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어쩌지? 우리 지금 욕 테러 받고 있는데? 야, 우리 어떡해? 유튜브랑 틱톡에 전부 우리한테 욕하고 있어. 이거 왜 그런 거야? 우리는 그냥 유기묘로 투포환한 거밖에 없잖아. 이게 뭐 잘못인 거야?
주인도 없는 고양이인데 뭐가 잘못인 거지? 아, 나도 모르겠어. 왜 그러지? 아, 당황스럽네.
꼼짝마! 경찰이다! 손들어!
허! 경찰이다! 경찰이 여길 왜 왔지? 헉, 경찰이?
틱톡이랑 유튜브 영상을 본 시청자들이 너희들이 올린 영상을 보고 주소를 찾아내서 경찰에게 신고를 넣었다.
너희 지금 유기묘로 투표한 노래를 했지? 너희는 범죄를 저지른 거야.
네? 이게 범죄라고요? 저희는 정말 몰랐어요. 그냥 주인도 없고 잘못 없을 줄 알았어요. 틱톡이랑 유튜브에 인기 얻고 싶어서 재미삼아 올린 거예요. 죄송해요. 야, 김나무, 너 말대로 했다. 이게 뭐야? 저도 잘못인지 정말 몰랐어요. 죄송해요. 다시는 유기묘로 이런 행동 안 할게요.
10대 2명이 틱톡과 유튜브 인기를 얻고자 이런 행동을 해서 경찰에게 잡혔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벌어진 실화입니다.
고양이는 장난감이 아니에요. 소중하게 대해주세요.
고양이, cat, so cute.